힌트판 오픈. 자, 반반분만이.
전띠 가야 되는 거.
반반분만이?
아 근데 저 초, 초반에 들었을 때 제가 얼렁뚱땅 같은 걸
어, 얼렁뚱땅이요?
어디에 위에?
그런 거 못 들었나요?
얼렁뚱땅?
그러니까 조금 한 몇 글자 나오다가 얼렁뚱땅 같은 게 들렸는데.
얼른 도망가.
들렸는데.
얼른 도망가.
이거 그거 옛날 에스비에스 그거 아니야?
얼른 도망가.
파파파파
파파파파.
얼른 도망가. 얼른 도망가.
얼른 도망가.
반반분만이.
근데 근데 막 근데 근데 막 이런 거면?
반반만이.
뭐야, 노래 나오는 거야 지금? Shine is back. Shine is back. 뭐야, 노래 나오는 거야 지금? Shine is back.
그러니까 제, 야, 제가 야이노무 중에 들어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야이노무나 목, 목 목소리에서 목 정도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는데 그래야 피오랑 나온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에요?
그쵸. 야이노무, 예.
호랑이에 대한 얘기고 자기 호시절을 얘기하는 거니까 얼렁뚱땅을 했 얼렁뚱땅을 했으면 예를 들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전부 다 아이부터 어른까지 전부 다 이 울음소리 하나면 내가 세상을 제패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얼렁뚱땅을
내 돌아간다. 내 네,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어. 하나부터 열까지는 말이 안 되잖아요 사실은.
그렇지, 그렇지.
숫자니까. 근데 아이부터 예를 들어 어른들이 다
네.
음.
너나 할 거 없이 내 울음소리 하나면 어흥 하는 순간 세상을 다 제패한 적이 있었는데 이런 게 아닐까?
잠잠해졌는데. 도망가고. 그게 말이 맞다.
자.
그러면 컴 그것도 맞아요. 글자 수.
어 그래?
그러니까 이가 들어가니까 내가
그래 아이부터구나.
아, 이런 방향은 맞는 것 같아, 이게.
힌트 일단 고를게요.
그래, 힌트를 보고.
한 글자.
반반?
한 글자 그냥 시원하게.
어, 그럼 내용이 이렇게 간다면 전띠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전띠도.
전띠.
전띠 하면 오히려 괜찮을 것 같아.
아예 전띠 가시죠.
전띠 갈라쇼.
전띠.
글자 서른한 글자가 갈라집니다.
어?
아이 어른인가 보다.
아이 어른.
어?
아이 어른인가 보다.
아이 어른이네.
아이 어른 다.
아이 어른 다.
아이 어른 다.
다.
아이 어른
아이 어른 다.
얼렁뚱땅.
아이 어른 다.
아이 어른 다 뒤진다.
어, 아이 어른 다 뒤진다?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
육, 칠, 팔을 들어야 되는데. 근데 뒤진다는 맞아.
너무 무서워요.
도망쳐?
뒤진다.
다가 맞대요. 지금 민호 씨는 다를 들었어요. 지금 다. 자, 이제 들을게요. 들을게요. 여러분 듣습니다. 이 차 시도. 으쌰. 자, 지금이에요.
신기하네.
아, 안 들려.
이 아니야. 저 울음소리 맞아.
아이 어른 나까지 맞아.
미친다 아니에요?
아이 어른 다.
그치, 뭐, 뭐, 치, 치, 치다.
이건 정확하다.
저 하나 들은 것 같긴 한데.
자.
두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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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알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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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니야.
끝물이 아니야. 지금
아니, 처음은 아예 안 들려. 초반에는 진짜.
자, 두알핑.
두알핑.
저도 저도 처음 네 개는 못 들었고 뒤에 네 개를 들은 것 같긴 한데.
그 중요해요. 중요해요.
처음에 하길래 곧 갑니다 이런 식으로 들었거든요. 곧 갑니다 이런 식으로 들었거든요.
그래!
곶감, 곶감이다.
그래!
곧 갑니다.
어.
저는 뭐라고 들었냐면요. 아, 곶감이다라고 들었어요. 그랬잖아요.
곧 갑니다.
곧 갑니다. 곧 갑니다.
근데 어딜 가? 근데 어딜 가?
그래서 앞에는 잘 근데 진짜 앞에는 안 들려요.
잡으러 간다는 건가?
아니, 아닌.
나는 나, 난 아예
곶감니다. 아닌 것 같은데.
잡으러 간다는 건가?
나는 나, 난 아예 나는 나, 난 아예
곶감니다. 아니, 곶감니다.
야, 또 다르게 웃는다. 세윤이 형 웃는다.
야, 문세윤 게 더 좋아.
또 다르게 들었어.
야, 문세윤 게 더 좋아.
세윤이께 맞아, 맞아.
요즘 문세윤 좋아요.
근데 내 진짜 앞에는 지금 찍어야 될 것 같아. 모르겠다 앞에는 아예. 근데 아까 뒤진다.
아니, 맞아.
네.
아까 뒤진다.
네.
아까 미치다 막 그랬잖아.
나온다, 나온다.
미치다.
나온다.
그치다 이렇게 들었거든 나는 그치다. 아. 그치다 이렇게 들었어.
아.
그치다.
저게 의미 맞네.
뚝. 뚝. 그친다.
어, 그것도 약간 띄어쓰기가 맞아요.
약간 뭐가
또 그친다?
어, 그것도 약간 띄어쓰기가, 어, 그것도 약간 띄어쓰기가 맞아요.
약간 뭐가
아이 울음 뚝 그친다.
약간 이런 거지.
아이 울음 뚝 그친다.
약간 이런 거지.
나를 나를 봐야야.
아이 울음.
아, 울음소리! 아, 울음소리!
이게 나는
아, 아이 울음이구나. 그래서 어른처럼 들었다.
태연, 태연이 얼렁뚱땅 너무 똑같잖아. 울음 뚝.
그리고 뚝이 뚱땅이 그 뚝인 거 봐.
야, 문세윤 요즘.
일어나.
자,
정답이다 이거는.
문세윤 출발합니다.
어, 나, 나, 나 다른 사람 보내면 안 돼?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나는 왠지 틀린 것 같아.
아, 가까우니까.
아이씨.
자, 일단 한번 써놓을게요.
근데 아이 울음 뚝 그친다 했는데 저 울음소리 들어봐가 왜 나와?
왜냐면 호랑이
그럼 차라리 우는 아이는 어때요?
자, 이렇게 써내가는데, 자.
아니 근데 지금 뭐
저 한 가지 의견이 있어요.
승희? 아, 탱구.
일리가 있는데?
울음, 우는 우는 소리라고는 잘 안 하고 울음소리라고는 잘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위에를 차라리 바꿔보면 이게 울음 울음 둘이 들어가는 게 좀 이상해서 그럼 차라리 우는 아이로 하는 건 어떤지.
아, 부딪힌다. 예. 아, 아예 바꿔서 아이가 뒤로 가고.
아, 우는 애 또 끝친다고.
우는 아이 또 끝은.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저걸 하나부터 열까지
들리지가 않아. 아니 앞에 네 글자가 들리지가 않아.
그러니까 안 들리는데.
아이 울음에서 우는 아이로 바꿔요.
우는 아이 또
우는 아이. 아 근데 말은 이게 더 깔끔하다.
그치, 깔끔하게.
김동현 씨.
예.
정답입니까?
약간 조금 이상해요.
아, 이거 정답이네.
가자.
됐네요.
탱구 믿고 가자.
준비됐어요?
주어가 없는데. 불러도 돼요? 바꿨는데.
불러 주세요.
우는 아이 뚝 그친다.
잘한다.
울음소리 응 한마디면 세상이 다 내 거였는데.
기세 기세.
기세야, 기세야, 기세. 기세윤. 결과 보여주세요.
우는 아이 대박. 이거 안 들리는 거 어떡해?
나온다.
탱구가 마지막에
탱구 마지막에 바꿨어요.
나온다.
와 빨리.
김동현 이건 아니다.
약간
오픈.
맞아 맞아. 이거야.
오픈은 뭐야?
아! 아!
야. 탱구. 탱구. 마지막에 제가 좋다니까 감히.
탱구가 마지막에 브레이크를 걸어서.
그리고 마지막에 또 여지없이 동현이가 이상하다고.
진짜.
진짜 형 대박인 것 같아요.
한 번씩은 맞을 때가 있을 거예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어떻게 안 들려?
안 들려요, 아예.
아예 안 진짜 진짜 안 들려. 아예 안 들려.
아. 아, 나 보니까
아래쪽은 들려. 아래쪽은. 아래쪽은 들려.
굉장히 빠르구나.
아니 진짜 이렇게 들려. 보통 다 이래.
대단한 이 어려운 걸 또 해냅니다. 아.
아니.